요거 하나 볼게요. 국뽕. 국뽕. 여기 국, 시원하게 국뽕 한번 합시다. 국뽕할 만한, 국뽕할 만한 일이 하나 생겼어요. 무슨 일이냐? 자, 제목 이비에스에 출연했던 한 외국 무명 밴드의 근황인데, 어, 저는 몰랐어요. 저는 노래를 워낙 또 안 듣고 막 그래가지고. 근데 그 이비에스 공감이라는 이 프로그램이 음악, 어, 음악 프로그램 중에 저는 최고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섭외력도 대단하고 정말, 예? 그 인디씬에서 정말 이 주목받는 그런 우리 대중적이지 않은 사람들도 다 이렇게, 어? 섭외를 하고 막 그런단 말이죠. 예. 엄마, 아이고 죄송해요. 제가 후원을 막아놨네, 모르고.
쉴드, 무등일보 기자님 이리
이천십이 년 두 명의 아메리칸으로 이루어진 한 무명 밴드가 이 공감이라는 프로그램에 이제 그, 예, 초청이 돼가지고 라이브를 했어요. 예. 근데 이제 얘네들이 이제 인터뷰한 내용이에요. 어, 처음 한국 갔을 땐 그저 놀랍기만 했습니다. 에, 미국을 떠난 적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매우 근사한 경험이었죠. 한국 팬들은 우리가 어디서 왔는지 등의 배경들은 전혀 신경 쓰지 않았어요. 어, 공연을 잘하고 음악만 좋다면 열심히 호응해줬죠. 그건 정말 멋진 기분이었습니다. 이들은 한국이란 나라에 대해서 말하길 우리가 누군지는 상관이 없이 공연에서 무조건적으로 호응해주는 광고, 한국 관광, 한국 관객들에게, <laughs> 관광객이래. 예. 관객들이 우리 공연 문화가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외국 뭐 가수라든지 이런 사람들 오면은 엄청 좋아하잖아요. 막 와! 와! 이러니까 원숭이 마냥, 예. 막 소리 지르고 그러니까. 그래서 그걸 보고 아, 진짜 정말 열정의 나라구나 이런 생각을 한 거야. 호감을 가진 거지. 예. 어, 이들은 한국과의 연관이 많아요. 일 년 동안 홈스테이를 같이 하면서 같이 지낸 한국인 유학생이 있었고요. 그리고, 어, 한국에 온 이후부터 매번 짧은 chant를 하고 있다고. 아마 한국말로는 큰 의미가 없을 수도 있지만 팀원들이 모여서 손을 가운데 모으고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나 봐요. 그러니까 그게 뭐냐, chant가 뭐냐, 이 그 chant 뭐야, 그러니까 그런 거야. 이제 뭐 얘네들이 뭐 그러니까 어 그런 거, Lady Sound, 제이와이피 이런 거 있잖아. 노래 처음에 나오는 거 그런 거야. 어 한국에 온 이후부터 얘네들이 그 감명을 받고 거기서 영감을 얻어서 매번 짧은 chant를 하는데, 이제 시작할 때 뭐 예를 들어 드럼으로 딱 딱 딱 딱 하면서 이제 뭐 안녕하세요 하고 이제 노래를 한다는 거야. 어.
무명 시절 락 페스티벌에서 내한한 이후로 무슨 영감을 받았는지 자기들끼리 공연 시작할 때 항상 안녕하세요 하고 구호를 외치며 시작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방송에서 밝힌 이들의 소망이 뭐냐면은 어, 사실 우리의 꿈은 워낙 기-, 거대해서 사람들이 비웃을까봐 말하기 꺼려질 때가 있는데요. 가장 겸손하게 표현하자면 우리는 세계를 정복하길 원합니다. 미친 새끼들이죠. 예. 아무튼 그래가지고 미친 소린데 이 무명 밴드의 이름이 어, 트웬티원 파일럿이라는 이 그룹이에요. 어. 그리고 삼 년 후인, 정확하게 삼 년 후에 이천십오 년도에 선보인 메이저 이 집. 예. 일 년이 지나 뒤였을까? 갑자기 입소문을 타고 미국 전역에서 확산되는 인기.
When the mama sang us to sleep, but
어, 저작권 때문에 노래는 길게 못 들어드리는데 노래 나쁘지 않아. 좋아. 이들의 싱글 곡인, 어, Stressed Out은 어, 저스틴 비버의 바로 밑에, 그러니까 빌보드 이 위, 빌보드 핫 이 위에 등극이 되고 유튜브 조회수가 무려 약 팔억 회나 달성이 됐다 그래. 여러분들 이 노래 아세요? 또 아는 척 뒤지게 하시네. 아이고, 또 아는 척 한다. 와, 이 노래가 얘네 노래였어? 와, 이 노래였어? 에라. 야, 나도 몰랐는데 뭐, 뭐 여러분들 알아요? 여러분들 얘네 노래 알아요? 아이고, 뭐 알지도 못하면서 지들, 아, 얘네 거였어? 아, 그랬구나. 아이고, 아이고, 아까 위에 보여줄 때는 말 한마디도 못하더니, 어? 얘네였어? 얘네였어? 아이고, 진짜 <laughs> 뭐 좀 아, 뭐 좀 아는 척 하는 거 봐. 될 줄 알았지. 아, 될 줄 알았어. 어, 그래요? 아, 노래 유명한 노래인가 봐. 내가 몰랐을 수도 있겠네.
now we're stressed out. Wish we could turn back time.
음, 노래 좋아요. 예. 이 대중들의 인기에 힘입어서 수어사이드 스쿼드 오에스티에도 참여했어요. 싱글, 어, Heart Hands는, Heart Hands.
Rooms of people that they loved one day locked away.
야, 성공했어요. 성, 정말 성공한 거야. 우리나라 와가지고 락 페스티벌 가가지고 막 기타 뭐 띵가띵가 하면서 노래도 누군지는 모르지만 와 반겨줬는데, 알고 보니까 트웬티원 파일럿이라는 정말 나중에 어, 이 빌보드에서 이름도 날리고 세계적인 어떤, 예, 빌보드 이 위는 대단한 거예요. 어, 유튜브 조회수 약 육억 뷰 기록. 어, 그야말로 인생 대역전의 신화를 찍는다. 아, 그리고 올해 레코드상, 최고의 팝 듀오, 그룹 퍼포먼스상, 최고의 록 노래상, 최고의 락 퍼포먼스상, 최고의 오에스티상 후보에 노미네이트가 됩니다. 대단하죠? 이 무명 시절에 자기를 반겼던 걸 잊지 않고 있던 트웬티원 파일럿츠는 얘네들 인성도 좋아. 어? 그 이후에 네 번이나 한국을 찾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소원대로 세계를 정복하게 된 이천십칠 년 트웬티원 파일럿츠는 다시 한국을 찾게 될까? 아래 영상 사 초 부분을 보면 답이 나올 것이다.
국뽕. 야, 에? 여러분들 정말, 예.
안녕하세요.
야. 아. <laughs>
Here I sit, cursing my government for not using my taxes to fill holes with.
야. 안녕하세요. 크, 주모. 이거 진짜 주모 찾을 수밖에 없는 거야. 예? 아, 진짜 우리나라에서 이런 정을 잊지 않고 와줘가지고 의리도 있어. 멋있다. 되게 감동적이다, 우리나라 국민으로서는. 그죠? 예. <laughs> 주모. 주모 엄청 찾네요. 예. <laughs> 내 다음 듣보래.
코트 시벌럼 천원 남았어.
<laughs> 댓글 봐. <laughs> 내 다음 듣보래. <laughs> 어딜 가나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이비에스 음자랄. 예. 진짜 이비에스 공감이 음자랄이야. 그쵸? 예. 음악성만으로 딱 그 섭외를 해가지고 공감이란 프로그램 정말. 예. 뭐야 이거? 영, 뭐 일본 일본어로 어, 반다이 스폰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거 음성이 안 나오는데요? 일본어 음성이 안 나오네요. 죄송합니다. 예. 이거 뭐
거기에 래퍼 나플라도 나왔어.
나플라는 난 누군지 모르겠다. 어. 아, 또 아는 척한다 또. 핏 이렇게 해가지고 나플라 돼 있는 거 보고 거기 래퍼 나플라도 나왔어요. 뭐 알고 뭐 노래를 뭐 알아요 여러분들이. 아니 그렇게 노래를 잘하는 양반들이 코트에 저 뭐야 그 보컬 갤러리 노래 배틀 할 때는 왜 이렇게 노래를 못해? 어? 자, 보도록 할게요. 다 다음 제목. 어, 이제 오늘의 이슈는 제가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 예. 왜냐면은 너무 많이 쌓여 있어가지고, 어, 너무 많이 쌓여 있어가지고 좀 줄여야 돼요. 예. 아직도 많습니다. 예. 자, 다음 소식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